안녕하세요. 컴퓨터닥터맨 씨디맨입니다. 갤럭시S10 파이브지가 있는데요. 화이트스톤 돔글라스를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부에 보면 이렇게 구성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설명서가 일단 있고요. 근데 이 영상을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어렵진 않아요. 안쪽에 청결 도구랑 뭐 여러 가지 들어있고, 플라스틱 핀, 뭐 스티커도 있고요. 그리고 고정할 수 있는 틀이 있고 유브이 경화기가 있습니다. 좀 구성품이 많은데 천천히 따라하면 누구나 실수하지 않고 설치가 가능합니다. 처음에는 이 플라스틱 통 안에 구성품이 좀 들어있는데 이걸 다 꺼내주세요. 일단 어, 보니까 이런 게 있는데 일단 다 꺼내서 두시고, 여기에 보면 청결 도구가 있습니다. 이것도 한번 다 꺼내 볼게요. 꺼내시면 여기 알코올 솜이 있습니다. 이걸 하나 뜯어서 스마트폰 위를 좀 청소를 해줘야 돼요. 스마트폰 화면을 뭐 끈 상태로 이 위를 닦아서 청소를 합니다. 여기 뭐 단단하게 붙은 먼지나 이물질을 일단 제거를 먼저 하시고요. 이렇게 닦으면 금방 닦여 나가요. 근데 이렇게 물기가 남죠? 물기 남는 거 여기 보면은 천이 있습니다. 네, 먼지가 남지 않는 천이 있는데 이걸 이용해서 이렇게 닦아줍니다. 그럼 스마트폰 위가 깨끗해지겠죠? 이게 제일 첫 번째 하는 작업입니다. 스마트폰을 먼저 이 안에 넣어야 되는데요. 여기 보면 검은색 포지션 브릿지가 있는 부분이 아래쪽이에요. 그래서 일단 위를 빼내고요. 얘도 빼내세요. 나중에 어차피 빼야 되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여기다 넣습니다. 넣고요. 그리고 스마트폰의 그 충전 단자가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. 이쪽, 이쪽이 아래쪽입니다. 이쪽이 윗부분이고요. 넣고 여기 보면은 스티커가 있어요. 이렇게 생긴 게 이렇게 생긴 스티커가 있는데 상단 부분에 이 스마트폰에 스피커 홀이 있습니다. 스피커 홀이 있는데 리시버 홀. 근데 이 부분을 이 마스킹 필름으로 막아줘야 돼요. 이 부분 막을 때 위에 있는 리시버 홀이 살짝 가리도록 그냥 붙여주면 됩니다. 이렇게 너무 아래쪽으로만 가지 않으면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막아주면은 경화액이 이쪽 들어가서 뭐 고장나는 일은 막을 수가 있습니다. 이제는 상판지그를 끼워주고요. 이쪽에 이렇게 끼우고 이 홈이 있어서 딱 들어가요. 끼우고 이 측면 부분에 홈이 있는데 이 부분에다가 흡수 패드를 끼워줍니다. 이 부분 끼는 부분 맞춰서 이렇게 끼우면 돼요. 또 맞춰서 이렇게 끼웁니다. 미리 끼워줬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끼우면은 어, 흡수 패드 끼는 게 마무리가 돼요. 이 과정까지 하다 보면은 여기 위에 먼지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. 그럼 이거 다시 또 꺼내서 또 닦으려니까 귀찮죠. 그래서 여기 들어있는 게 먼지를 제거할 수 있는 스티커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걸 꺼내서 여기 만약 먼지가 떨어졌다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먼지를 떼면 돼요. 지금 실제 여기 먼지가 좀 떨어졌거든요.
이렇게 이렇게 떼면 됩니다. 깨끗하게 일단 준비를 하고요. 깨끗해졌네요. 이번에는 윗부분에 플라스틱 핀 이렇게 생긴 거를 끼워야 됩니다. 이쪽 위쪽 부분에 보면 홈이 있어요. 지금 두 개 이렇게 홈이 있죠. 여기 윗부분에 여기 끼웁니다. 이거는 나중에 끼울 강화 유리가 이렇게 탁 덮일 때 잠깐 바로 덮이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끼워주고요. 그 다음에 포지션 브릿지 이거를 여기 끼워줍니다. 여기 보면은 위쪽에 이렇게 끼는 부분이 있어요. 여기 맞춰서 이렇게 올려줍니다. 이제 경화액을 부어 넣어야 되는데요. 여기 두 개가 들어있죠? 한 개는 여분입니다. 잘못했을 때 쓰는 용도고요. 한 개만 쓰면 충분해요. 근데 다른 제품들은 이게 없고 여기다 이제 적당히 딱 가운데다 이렇게 부으라고 돼 있는데 이게 실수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죠. 그래서 여기 포지션 브릿지에 딱 끼우면 되도록 이렇게 딱 틀이 있어요. 그래서 누구나 실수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면 보라색 이 부분 열면은 이렇게 딱 열립니다. 뚜껑이. 그 다음 여기다 이렇게 끼워요. 근데 그럼 경화액이 쭉 쏟아질 것 같은데 안 쏟아지죠. 이게 공기 안 올라가서 그런 거예요. 위, 뒤쪽에 이게 보면 뚜껑을 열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 부분 열어줍니다. 이렇게 열면은 경화액이 쭉 하고 바닥에 쏟아져요. 쏟아지죠? 근데 경화액이 나오는데 좀 시간 걸리기 때문에 이 상태로 좀 한 뭐 일 분 정도 기다려줍니다. 충분히 기다려서 경화액이 다 나왔습니다. 그러면 뒤쪽에 있는 뚜껑을 닫고요. 닫고 그 다음에 이걸 일단 먼저 제거해주고 이도 뚜껑도 닫아 둘게요. 그리고 상, 상단에 있는 포지션 브릿지를 이제 제거해야 되는데 이 상판 지그를 잡은 상태로 이걸 이렇게 제거합니다. 그냥 툭 빼다가 한번 흔들거리면 안 돼요. 빼시고 이번에는 강화 유리를 위에 올려야 돼요. 내부에 있는 강화 유리 이거를 일단 뺍니다. 빼주고요. 이게 보면 곡면 이렇게 있어요. 위에는 구멍이 뚫려 있고 구멍 뚫려 있는 부분 카메라 구멍이니까 이 위쪽이겠죠, 당연히. 아래쪽에 스티커가 일단 있어요. 이걸 잡아당겨서 일단 스티커를 떼줍니다. 깨끗하게 떼고 이제 스마트폰 위에다가 이렇게 해서 올려둡니다. 아래쪽부터 이렇게 끼우면 돼요. 끼고 올려놔요. 근데 바로 탁 하고 들어갈 줄 알았는데 안 들어가죠. 왜냐하면 제가 여기 플라스틱 핀을 껴놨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근데 플라스틱 핀을 왜 굳이 꼈느냐? 이 경화액이 가운데 들어가서 퍼지는 게 제일 좋아요. 근데 어, 지금 위에 있죠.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? 아래쪽을 좀 누릅니다. 그럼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오겠죠. 경화액이. 계속 내립니다. 내려서 가운데쯤 왔을 때 지금 다 왔죠? 이때 핀을 딱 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쭉 퍼져나갑니다. 근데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게 그 전에 돔글라스보다 갤럭시S10 파이브지용이 조금 더 얇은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아래쪽 이 부분에 끼지 않도록 좀 주의를 합니다. 이렇게 쭉 천천히 퍼져나가는데 완전히 다 퍼지는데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뭐 충분히 기다려줍니다. 완전 끝쪽까지 다 닿도록. 거의 끝쪽까지 다 퍼졌네요. 이제 설치가 거의 다 됐는데 이제 한번 굳혀줘야 돼요. 저 경화액이 완전히 굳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 상태로 꺼내면 그냥 들떠서 빠집니다. 여기 보면 경화기가 있는데 경화기 측면에 유에스비 케이블 연결할 수 있도록 돼 있어요. 이렇게 꽂고요. 그 다음에 뭐 케이블은 뭐 보조 배터리나 뭐 피씨나 유에스비 충전기나 뭐 아무 때 연결하셔도 상관없어요. 하시고 여기 보면 다리를 펼칠 수 있습니다. 다리를 펼치고요. 위와 아래 부분을 각각 십오 초 정도씩만 굳혀줍니다. 네, 오래 굳히지 말고요. 잠깐 임시 고정하기 때문에 위에다 대고 버튼 눌러줍니다. 그 다음 십오 초씩 고정을 해줘요. 위에 십오 초, 아래쪽 십오 초. 위와 아래를 십오 초 정도씩 굳혀줬습니다. 시간은 약간 안 맞아도 상관없어요. 이제 스마트폰을 빼줍니다. 위를 드러내고 스마트폰도 꺼냅니다. 꺼내시고 어, 경화액이 좀 넘쳐 흘렀을 수 있어요. 그러면 여기 닦는 천 있죠? 천을 이용해서 측면 부분에 넘쳐 흐른 걸 좀 닦아줍니다. 이게 넘쳐 흐른 대로 굳어버리면 요거 떼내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넘쳐 흐른 거를 가볍게 닦아줍니다. 이 위쪽에다가 이제 위에 육십 초, 아래쪽 육십 초에서 완전히 굳혀줍니다. 근데 육십 초로 돼 있는데 좀 더 길게 하셔도 상관없어요. 충분히 굳혀졌는데요. 이제 설치가 다 끝났습니다. 이제 위아래 이제 충분히 굳혀주고, 뭐 설명에는 육십 분이라 돼 있는데, 아, 육십 초라고 돼 있는데 일 분씩. 그런데 뭐 실제로 사용할 때는 뭐 좀 이 분 정도 뭐 충분히 굳혀줘도 상관없어요. 이제 위쪽 부분에 스티커를 제거하고요. 이건 이제 필요 없으니까. 그러면 화면을 일단 봅시다. 오, 깨끗해, 깨끗해. 화면이 매끈하게 지금 설치가 됐습니다. 좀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이 아래 부분도 보면은 약간 떠 있는데 보면은요. 그쵸? 그래서 제가 실제 사용해 보니까 유에이지 케이스나 뭐 다른 여러 가지 케이스들 끼웠을 때 전혀 호환성은 문제가 없어요. 네, 문제가 없고 측면 부분에 이제 검은색으로 띠 같은 부분도 없어서 아주 깨끗합니다. 예, 그냥 원래 화면이 붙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깨끗하게 붙게 되고요. 측면 부분도 매끈하게 잘 붙었습니다. 이게 붙일 때 이제 어느 정도 위치에 고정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이제 고민하지 않아도 딱 카메라 부분도 정확하게 이렇게 뚫려 있고 딱 맞춰서 위아래가 딱 맞춰지기 때문에 설치가 오히려 어 그냥 딱 제가 알아서 맞춰서 이렇게 붙이는 이런 거보다 더 쉬울 수도 있어요. 오히려 여기 보여드렸던 과정이 좀 어려워 보일 수 있으나, 있으나 실제 보면 더 간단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실제 사용할 때 처음에 지문인식이 안 될 거예요. 저도 해보니까 안 되네요. 여기 보면 제가 잠금을 하려고 했더니 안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설명에도 있지만은 어, 설치를 하고 난 다음에 지문 등록을 다시 처음부터 해줘야 됩니다. 기존에 있던 지문을 다 지우고요. 다시 지문을 추가를 해볼게요. 근데 올릴 때 조금 어떻게 되냐면 꽉 누르세요. 그리고 좀 더 기다리세요. 그러면은 더 세게 누르라고 하죠. 맞춰서 좀 꽉 누릅니다. 근데 처음에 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지금 띵 하고 들어오죠. 좀 더 길게 누르고 있으면 띵 하고 들어옵니다. 더 좀 꽉 누르면서 길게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등록이 돼요. 그래서 처음에 등록할 때만 좀 시간이 걸립니다. 음. 그리고 등록할 때 이렇게 정방향으로 하시지 마시고요. 손을 올리고 실제로 이렇게 올렸을 때 그 느낌 그대로 올립니다. 이렇게. 저는 약간 한 손으로 쥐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. 처음에 등록할 때 좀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. 여러 번 이렇게 해야 됩니다. 가장자리, 가장자리도 좀 길게. 네, 등록이 완료됐습니다. 지문 등록을 마쳤습니다. 지문은 한 개만 등록을 했고요. 근데 여러 개 등록하면 더 인식률 좋긴 한데 제가 한 개만 등록해 놓고 실제로 잘 잠금 해지되는지 좀 보여드릴게요. 손 올려보면 네, 잠금 해지되죠. 다시 한 번 더 화면 꺼진 상태로 네, 잘 해지되고 꽉 누를 필요도 없습니다. 그냥 어, 원래 사용하듯이 해보면은 잠금 해제 잘 돼요. 되죠? 케이스 씌우면 좀 더 편할 것 같긴 한데 지금 뒤가 너무 미끄러워서 저 원래 케이스 입혀 쓰는데 제가 공개를 할 수 없는 케이스가 있어서 아직은. 네. 그리고 제가 사용해 본 바로는 유에이지 케이스하고도 호환율이 좋아서 뭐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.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잠금 해제 잘 되죠? 화면 켜진 상태로 해볼게요. 음, 잘 됩니다. 꽉 누를 필요도 없고요. 그 어디 후, 후기에 보니까 뭐 지문 인식 잘 안 되는데 뭐 잘 되는 것처럼 하는 게 아니냐라고 얘기도 있었는데 전혀 그런 거 없고요. 갤럭시 에스 텐이 초기 버전 나왔을 때도 지문 인식이 좀 낮은 부분 때문에, 그러니까 필름이 원래 붙어있는 필름에서도, 그래서 그 삼성에서 펌웨어 업데이트가 한번 있었어요. 그 이후로는 사실 돔글라스에서 전혀 문제가 없고요. 그리고 어떤 분은 돔글라스 씌우고 가장자리 충격 주면은 가장자리 바로 뜬다는 분도 있었는데, 네, 충격 줘도 전혀 뜨지 않아요. 뭐 그런 거 걱정 안 해도 됩니다. 제대로만 붙였으면은 그러지 않아도 되고, 근데 한 가지 또 참고하실 점은, 어, 제가 경화액을 다 집어넣는데 어디 카페에 보니까 다 집어넣으면 안 된다더라, 뭐 반만 넣어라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설명서대로 그대로 다 넣으셔야 됩니다. 오히려 적게 부어넣거나 그러면 오히려 처음엔 잘 되는 것처럼 보이다가 나중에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정상적인 설치 방법으로 설치하셔야 잘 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, 제가 이 상태로 계속 사용을 해보면서 뭐 나중에 문제가 있거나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설치한 내용으로는 네, 지문인식 잘 되고요. 네, 가장자리 부분도 매끈하게 잘 붙었고, 네, 그리고 그 전에 돔글라스보다도 좀 더 필름이 좀 더 제 느낌에 강화 유리가 좀 더 얇아진 느낌이 들어요. 약간 탄성도 더 추가가 됐고, 그래서 좀 더 어, 만졌을 때 가장자리 부분도 느낌 더 좋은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. 네, 나중에 후기에 올린 영상도 참고해 주시고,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. 네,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